안녕하세요, 게임두세요입니다. 매주 월요일 지난 한 주간의 주요 게임 뉴스를 전해드리는 뉴스왓쎄오 시간입니다. 이번 주도 기다려주셨나요? 이번 주에는 어떤 뉴스들이 있었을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뉴스왓쎄오.
이 도시 참 마음에 들어.
한국어 더빙을 발표하며 국내 팬들에게 큰 화제가 되었던 사이버펑크 2077이 단순 더빙을 넘어 입모양까지 한국어에 맞게 조정됩니다. 사이버펑크 2077의 시니어 퀘스트 디자이너인 필립 웨버는 트위터를 통해 자리 리서치의 얼굴 애니메이션 영상을 게시하며 훌륭한 아티스트가 주도하는 작업을 추가했다고 전했습니다.
Slow, deep breaths. Your cortisol and adrenaline spike self-activating hormone blocker. Nothing you're allowing level.
영상에서는 게임 내 등장인물의 입모양을 더빙된 음성에 맞춰 AI가 연출하는 기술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근육 기반 감정 표현이라는 기술을 통해 모션 캡처가 없이도 녹음된 음성에 기반해 AI가 적합한 얼굴 근육의 형태를 만들어 자연스러운 감정 표현이 가능하며 이마의 주름과 고개의 움직임 등 세밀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수석 캐릭터 디렉터인 마테우크 파플라스키는 위쳐3보다 훨씬 더 나은 립싱크 품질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게임 내 등장하는 모든 캐릭터에 적용하기 위해 얼굴 모션 캡처 대신 특별한 작업을 수행해야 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영상에서는 총 10개 언어를 통해 기술을 설명하고 있으며 한국어는 없지만 CD 프로젝트 레드 코리아에 확인한 결과 한국어 더빙에도 똑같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아직 몰라서 그렇지.
사이버펑크 2077은 오는 11월 19일 자막 한국어화 버전이 출시된 후 12월 11일 무료 업데이트를 통해 한국어 더빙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여기 깐깐만 철학들일 줄 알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곳이라. 이러다 괜히 총 맞을 수도 있잖아. 난 전납지 않은 거지. 안 그래?
아이, 재밌겠다. 코지마 히데오 감독이 설립한 코지마 프로덕션이 데스 스트랜딩의 뒤를 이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코지마 프로덕션은 홈페이지를 통해 개발에 대한 열정, 게임의 미래에 대한 열정, 그리고 훌륭한 팀워크 기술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바란다. 코지마 프로덕션은 새로운 프로젝트가 개발 중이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밝힐 수 있으며 우리는 일련의 새로운 역할로 우리의 팀을 확장하고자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은 없었으나 홈페이지의 모집 공고에서는 거의 전 분야에 걸친 인재를 모집하고 있으며 이번 채용에 대해 우리는 항상 품질과 혁신을 위해 헌신하는 숙련된 인재를 찾고 있다. 직책은 당사의 도쿄, 일본 스튜디오 소재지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모든 지원자에게 비즈니스 레벨의 일본어 말하기 및 쓰기가 요구된다라고 전했습니다.
Sam, we want you to go west and finish what Omid started. The people she left behind have been hard at work, setting up chiral network terminals.
데스 스트랜딩으로 성공적으로 독립에 성공한 코지마 히데오 감독의 다음 프로젝트는 과연 어떤 게임일지 사뭇 기대가 되는데요.
These terminals are still isolated. We need you to bring them online, and for that, you'll need a Q-pid.
추가적인 소식이 나오는 대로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Rolling grassy fields, herds of
유비소프트의 신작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 이모탈스 피닉스 라이징의 새로운 게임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trees that bear healing pomegranates and... Hey, wait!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의 유비소프트 퀘벡이 개발 중인 이모탈스 피닉스 라이징은 그동안 갓즈 앤 몬스터즈로 알려졌던 게임으로 젤다의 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와의 유사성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Okay, as you can see, every single trees and giant white boulders Create after
그리스 신화를 기반으로 한 이번 작품은 반신 피닉스가 되어 어둠의 저주로부터 그리스 신들을 구하고 전설적인 힘을 얻어 강력한 타이탄 티폰으로부터 신들의 세상을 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course of so Typhon, who, despite being a rampaging fiend, hasn't really been sense by voice and head to suit your current mood.
영상에서는 오픈 월드를 탐험하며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을 비롯해 무기와 기술을 강화하여 적들과 전투를 펼치는 모습과 활공을 하거나 염력으로 거대한 물체를 들어 공격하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Health, stamina, and the axe in Dementia are for light on Hermes. Glide across. Okay, we got this, we got this. Anyway, lots of natural beauty and oh, come on! To enemies, torches, other elements like but like all to his lover and battling on his own terms.
더불어 화살을 조종하거나 다양한 상호작용을 통해 퍼즐을 풀어나가고 아프로디테나 아킬레우스 등 신화와 전설 속의 다양한 인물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It's a lot tougher there though. It's
이모탈스 피닉스 라이징은 오는 12월 3일 한국어화되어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 닌텐도 스위치, PC, 구글 스테디아로 발매되며 추후 차세대 콘솔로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on December using launch Stadia, Xbox Series X, PlayStation 5, PS4. Also check out the exclusive.
감독이 여러 번 교체되며 제작에 난항을 겪었던 영화 언차티드가 주인공 모습이 최초로 공개되며 본격적인 행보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주인공 네이선 드레이크 역할을 맡은 톰 홀랜드는 SNS를 통해 만나서 반가워, 나는 네이트야 라는 말과 함께 네이트로 분한 한 장의 사진을 게시했으며 2009년 첫 영화 소식 이후 거의 10년 만에 처음 공개된 사진이라 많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사진에서는 기존 스파이더맨 시리즈에서 보여준 톰 홀랜드의 앳된 모습과는 달리 사뭇 진지한 모습이라 생각보다 잘 어울린다는 평과 함께 주인공 네이트가 그의 멘토 빅터 설리번을 처음 만난 무렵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만큼 젊은 네이트 배역을 소화하기에 충분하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 밖에 그는 좋은 스파이더맨일지는 몰라도 좋은 네이선 드레이크는 아니다며 비판적 목소리도 나오기도 했는데요. 너티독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 언차티드 3 황금 사막의 아틀란티스를 기반으로 한 프리퀄 작품인 이번 작품은 네이선 드레이크 역의 톰 홀랜드 외 빅터 설리번 역에는 마크 월버그가 캐스팅되었으며 좀비랜드 시리즈와 베놈을 연출한 루벤 플래셔가 연출을 맡게 됩니다. 영화 개봉 예정일은 2021년 7월 16일입니다.
Great things in our future, kid. Great things.
하드코어 액션 게임 고스트 러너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10월 28일 발매됩니다. 사이버펑크 세계관의 미래에서 인류 최후의 피난처인 다르마타워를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최첨단 블레이드 파이터가 되어 적들을 처치하고 밑바닥에서 정상까지 올라 독재자 키 마스터를 상대로 복수를 완료해야 합니다. 빠르게 진행되는 폭력적인 전투와 종말 이후의 테마가 어우러진 설정으로 독특한 느낌의 싱글 플레이 경험을 플레이어에게 제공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 닌텐도 스위치, PC로 발매되며 가격은 35,000원입니다.
히어로 체인 액션 게임 가면라이더 메모리 오브 히어로즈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10월 29일에 발매됩니다. 가정용 가면라이더 게임의 최신작으로 가면라이더 특유의 폼 체인지를 정교하게 조작할 수 있는 전투, 본편에 등장한 가젯을 구사할 수 있는 액션, 가면라이더들이 만들어가는 오리지널 스토리 등 지금까지의 가정용 가면라이더 게임보다 한층 더 진화한 가면라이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4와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되며 가격은 64,800원입니다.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와치독 리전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10월 29일에 발매됩니다. 유비소프트의 대표적인 오픈 월드 게임 와치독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플레이어는 다양한 인물들을 레지스탕스로 영입하고 도시에 적재된 기술과 해킹, 그리고 잠입을 통해 적진에 침투하여 부패한 기회주의자들이 권력을 장악한 런던을 해방시켜야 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4, 엑스박스 1, PC로 발매되며 콘솔 버전은 추후 발매되는 차세대기 버전으로 무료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스탠다드 에디션 및 추가 디지털 컨텐츠가 포함된 레지스탕스와 리미티드 에디션이 66,000원, 시즌 패스가 포함된 골드 에디션이 콘솔판이 99,000원, PC판이 110,000원, 시즌 패스와 얼티밋 팩이 포함된 얼티밋 에디션이 콘솔판이 110,000원, PC판이 130,000원입니다. RPG 게임 진여신전생3 녹턴 HD 리마스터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10월 29일에 발매됩니다. 전 시리즈 2개 1700만 개 이상의 진여신전생 시리즈 중 절대적인 인기를 자랑한 진여신전생3 녹턴의 리마스터판으로 아틀라스 RPG 배틀 시스템의 원점이라고 할 수 있는 프레스턴 배틀과 악마와 교섭하여 동료 악마로 만들거나 악마끼리 합체해 새로운 악마를 만들어내는 악마 합체, 그리고 선택에 따라 이야기가 변화하는 시스템 등이 특징입니다. 이번 리마스터는 그래픽 향상은 물론 이벤트 장면에서 보이스와 처음 시작하는 플레이어를 위한 더욱 쉽고 자비로운 난이도인 머시풀이 추가되었으며 유료 DLC 매니악스 팩으로 게임 내용 추가를 비롯해 단테와의 전투나 이벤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4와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되며 가격은 본편이 49,800원, 매니악스 팩이 10,800원입니다. 액션 어드벤처 샨테와 7 사이렌 패키지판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10월 29일에 발매됩니다. 샨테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으로 인간과 지니의 혼혈 하프 지니인 주인공 샨테가 바캉스를 위해 찾아간 파라다이스 아일랜드에서 사라진 하프 지니들을 찾아 섬을 누비게 됩니다. 플레이어는 춤과 변신 그리고 하프 지니들에게서 얻은 새로운 마법을 이용해 섬을 탐험하며 사건을 해결해 나가야 하는데요. 플레이스테이션4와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되며 가격은 44,800원입니다.
시네마틱 호러 게임 더 다크 픽처스 앤솔로지 리틀 호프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10월 29일과 30일 발매됩니다. 더 다크 픽처스 앤솔로지의 두 번째 이야기로 버려진 리틀 호프 마을에 갇혀 고립된 4명의 대학생과 교수들은 눈앞에 안개를 뚫고 끈질기게 그들을 쫓는 악몽 같은 유령을 피해야 합니다. 싱글 플레이 모드를 비롯해 온라인 환경의 2인용 모드인 공유된 이야기, 그리고 최대 5명까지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영화의 밤을 통해 긴장과 공포가 가득한 순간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 버전이 10월 29일, 엑스박스 1과 PC 버전이 10월 30일에 발매됩니다. 가격은 32,800원입니다. 액션 어드벤처 피크민 3 디럭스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10월 30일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2013년에 해외에서 위유로 발매된 피크민 3의 파워업 작품으로 식량 자원을 찾아 우주로 향한 3명의 조사대가 동물 같기도 하고 식물 같기도 한 신기한 생명체 피크민을 만나게 되면서 서로 협력하여 행성에서 자라는 과일 종자를 갖고 고향으로 돌아가기 위한 탐색을 시작합니다. 이번 디럭스 버전은 위유로 배포되었던 추가 미션 등의 유료 추가 콘텐츠가 모두 수록되어 있으며 전작의 주인공인 올리마 일행이 활약하는 사이드 스토리 미션과 함께 원주 생물들의 생태를 알 수 있는 원주 생물 도감이나 이미 달성도에 따라 얻을 수 있는 진급 배지 등 디럭스한 볼륨을 갖추고 있습니다. 더불어 닌텐도 스위치에서만 즐길 수 있는 나눔 플레이도 대응해 두 명이 협력하여 스토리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가격은 64,800원입니다.
이제 계획 얘기를 해볼까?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느덧 10월도 끝나고 11월이 다가오는데요. 11월에는 차세대기가 출시되는 달이니 어느 때보다 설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11월에도 즐거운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 주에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몰래 들어가는 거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도 안 죽이는 게 좋아.
그 정도는 간단하지.
그럼 위험한 거 아니야?
걱정 마, 자기. 우린 무적이니까. 어서 가자니까. 빨리.
씨발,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나이트 시티는 역시 최고야.
그물은 무슨 이제 만족해 제키?